SRA 성경낭독 및 강해 요한일서 삼 장 성도들의 미래와 사랑의 삶이라는 제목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낭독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찐 연고로 죽였느뇨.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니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로다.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거든 하물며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일까 보냐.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핵심을 정리합니다. 이 장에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도의 표징인 형제사랑 계명 준수를 권면하는 한편 적그리스도에 대한 경계를 촉구한 뒤 이제 삼 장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이 걸어야 할 신앙과 생활에 대해 보다 구체적으로 언급하기 시작합니다. 일 절에서 사도 요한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이 얼마나 큰지 생각해보라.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게 된 하나님의 큰 사랑을 깨달으라고 촉구하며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라는 말씀과 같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계실 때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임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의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는 말씀과 같은 성도와 세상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우리가 현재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하나님의 존재 방식처럼 존재하지는 않으며 또 하나님 자녀들의 종말론적 모습이 어떠한지는 아직 밝히 드러나지 않았으나 장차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에 모두 알게 될 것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와 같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하게 되어 주님을 얼굴을 맞대고 볼 수 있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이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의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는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와 같은 부활체의 모습이 되어 공중에서 들림을 받고 거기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것임을 알게 하는 것이며, 우리가 그리스도를 볼 수 있을 때 우리의 영화는 시작되고 완성됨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당시 영지주의자들이 자신들만의 독특한 신적 지식과 경험이 이 세상 가운데서 완전한 자로 변모하게 된다고 가르치는 것에 대하여 성도들은 현세에 완전에 이룰 수 없으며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 후에야 완전한 상태로 변모하게 됨을 가르치며 올바른 종말론적 소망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 절에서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성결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성결을 이루어가게 됨을 말하며 성도의 성결의 당위성을 강조합니다. 즉, 미래의 영화로운 모습을 소망하고 바라는 자는 현재의 삶 속에서 주님을 본받아 책임있는 윤리적 삶을 살아야 함을 강조하는 것이며, 영지주의적 이단들이 자신들의 영은 이미 신적 지식과 경험을 통해 완전하게 되었다고 주장하며 육체를 경시하며 방종한 삶을 살거나 극단적 금욕주의로 자신을 학대하는 것에 대한 잘못됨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앞서 언급한 그리스도를 닮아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은 결코 죄에 빠지도록 마귀에게 미혹당해서는 안 되며 의로우신 주님처럼 의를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팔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타나신 이유가 바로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함이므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성도들이 마귀에게 속한 죄, 즉 불법을 행하는 일에 결코 가담할 수 없는 것이고, 또한 성도들은 하나님의 씨, 즉 성경 말씀과 성령의 생명의 능력이 함께하는 자들이며 하나님에 의해 거듭난 자들이므로 결코 미혹되어 마귀의 자녀가 될 수 없으며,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처음 들은 교훈의 말씀을 붙잡고 의와 형제 사랑을 행하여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의와 형제 사랑을 이렇게 강조하는 것은 성도됨의 내적 증거가 앞서 언급한 소망이며, 성도됨의 외적 증거는 선을 행하는 의와 형제 사랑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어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의와 형제 사랑의 계명을 실천하는 성도들의 삶에 대해 부언하기 시작합니다. 성도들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며, 성도들이 영생을 얻은 증거가 형제 사랑의 실천으로 나타남을 강조하며, 형제 사랑의 구체적인 방법으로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에게 실제적인 행함과 진실함의 사랑으로 돕는 것이 바로 형제 사랑임을 가르칩니다. 이런 형제 사랑을 행함으로 성도들은 주 앞에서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으며, 이 사랑의 행함이 바로 주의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주 안에 거하는 것이며 성령이 내주하시는 증거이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즉 중생한 증거이므로 이런 자기 양심이 스스로를 책망할 것이 없는 성도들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받는 기도응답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와 같으며, 이런 자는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영생이 없는 자들임을 강조하므로 이 세상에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믿음과 성도들 간의 사랑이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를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이고, 이렇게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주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주 안에 거하는 것이며 성령이 내주하는 성도의 바른 모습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올바로 인식하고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믿음으로 내적으로는 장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뵐 천국 소망을 온전케 하며 외적으로는 의와 형제 사랑을 행하는 자들이 되어 자기 양심이 자신을 책망할 것이 없는 자들이 되므로 하나님께 나아가 구하고 구하는 것을 마음껏 받을 수 있는 은혜를 누리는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성도들의 미래와 사랑의 삶이라는 제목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낭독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찐 연고로 죽였느뇨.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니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로다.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거든 하물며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일까 보냐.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